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오월 사월 팔일에는 태양이 달에 의해 삼켜지는 것을 보기 위해 보호안경을 쓴 수억 명의 사람들과 함께 하였습니다. 우리보다 더 위대한 무엇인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우리의 모든 차이점들과 반대되는 의견들을 제쳐두었습니다. 모든 문제들과 걱정거리들을 일시적으로 잊어버렸습니다. 이 천체의 놀라움을 보기 위해 우리 모두 단합하고 기뻐했습니다. 만약에 우리 모두 이 우주의 놀라움에 초점을 맞춘다면 우리의 삶과 이 세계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합니다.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늘은 그의 손의 업적을 널리 알리느니라. 시편 십구 편 일 절입니다. 오늘 당신의 빛과 사랑을 반영할 수 있도록 당신에게 초점을 맞춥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